이것도 어려운 이유가 확실히 조건이 많아요. 가, 나, 다 있으시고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4차 다항식이고 내가 구해야 되는 녀석은 양수 P. 굉장히 복잡하시죠? 그냥 쉽게 계산 쭈르르 하다 보면 꼬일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관찰하고 쉬운 방향 가실 건데 가 해석부터 일단은 보시면 나머지가 모두 3p 제곱이다 라고 돼 있지. 그러면 fx는 3p 제곱만큼만 덜 가지고 있었으면 얘로 나누어 떨어질 거 아니야. 나머지라는 게. 아, 공통 나머지 이렇게 세웁니다. 일단은 자, 가 조건에 의하면 fx가 나머지만큼 적게 있었다라고 하면, 덜 가졌다라고 하면 얘를 인수로 가져요. 그쵸? 우리 전혀 모르던 4차 다항식 fx에 대해서 가를 통해 구조가 슬슬 보이죠? 그리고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니까 앞에 기울기 1 생략된 거고요. 4차니까 1차, 2차, 3차 하나 뭔지 모르는 x-알파 인수가 하나 더 있겠다. 이렇게 세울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가에 대한 해석으로 깔끔하게 문제가 이렇게 작성이 되시죠? 아마 왜 저렇게 되지는 아닐 거야. 초등학교 때부터 나머지만큼 덜 가지면 그거에 약수야 배수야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학습을 해왔기 때문에 다항식에서도 얘를 써주시는 거예요. 되시죠? 자, 이해가 되실 것 같고, 자, 가볍게 f1이 마이너스 1입니다 를 얘는 대입하는 거죠? 대입하게 되면 f1도 대입하고 f-1도 일단은 대입해야 되겠지? 자, 1 대입하면 3 곱하기 5 곱하기 1 마이너스 알파, 마이너스 1 대입하면 1 곱하기 5 곱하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되시는 거죠. 그러면 나 조건은 나머지 하나의 인수를 알려주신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얘하고 얘가 완전히 같으시니까 얘하고 얘도 완전히 같으시겠죠? 5, 5 약분 해주고 3 마이너스 3 알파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알파구나. 따라서 이 알파는 그냥 알파는 2구나. 하나를 찾아냈죠? 그쵸? 아, 하나를 찾아냈구나. 됐죠? 그리고 이 1차식이 fx의 인수이다 라고 하면 fx는 x 마이너스 루트 p를 어쨌든 가진 거잖아, 그치? 1차식이면 대입하기 제일 만만한 녀석이니까 f에다가 루트 p를 넣어버리면 0이 된다라는 해석으로 하시면 되겠죠? 그쵸? 아, 그러면 나 다 구했습니다. 따라서 fx 마이너스 3p 제곱은 X제곱 이거 합쳐 쓸게요. 마이너스 4 x제곱 플러스 4인 거죠? 그쵸? 끝났어. 4차식. 그러면 f의 루트 p를 넣어버리면, 그러면 여기다 루트 p 루트 p 넣으면 p 마이너스 4 p 플러스 4 플러스 3p제곱 요게 0이다인 거죠? 요거만 풀어보면 p가 그냥 끝나버리지? 그쵸? 이해되셨나요? 그래서 요 계산이 전부입니다. 요 계산이 전부이고, 이게 다음 수업 시간에 수요일날 얘기하겠지만 다 해석으로 그냥 들어갈 수도 있어요. 얘가 유리수, 무리수 때문에 켤레 가지는 거를 다음 수업 때 할 거거든요. 그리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한번, 선생님 답 안 내렸거든요. 필기하고 답 내려봅시다. 답 내려주면 답만 찍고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필기하시고 확인해 볼게요.